이게 다 확 내려오더라고. 앞으로.
아, 이것이 이렇게 열어져 열어져 딱 이렇게 내려.
예. 예, 예, 그렇더라고.
이게 줄로 잡아당길 거예요.
그러니까.
여기 있다, 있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줄이요. 잡아당길 <laughs> 예, 이게 딱 열어져.
그러지? 그거 잡아당기면, 그래가지고 여기를 또 어떻게 어떻게 잘 안 들어간 게, 턱 열어줘야 되는데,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, 그러니까, 근데 아무것도 쓸 것이 없더라고. 이게 안에 뜯어봤자 아무것도 없어.
그렇게.
이게 뭐 할 필요가 없죠. 아, 여러분, 저 파크웨이죠, 이 차가. 파크웨이 제일로 기본 차 한번 여러분한테, 예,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연식이 기아 자동차
21년.
21년식이고요. 이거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차 기본. 완전히 키는 이제 스마트 키고 천진라바 이것은 오토가 아니라 수동입니다. 수동이 스틱 이거 간단하게 딱 되어 있고요. 차가 간단하면서 또 깔끔하네. 그리고 의자는 45석, 45석인데 좀 좁긴 좁네. 여기 의자 사이가. 실크로드하고 보니까 확실히 좁네. 아따, 여기는 진짜 좁다. 조명 시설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조명 시설은 이제 기본이다 보니까,
옆에 불도 안 들어가 봐, 이게. 요거는
기본 이거 무드등 같은 게 이런 것은 옵션으로 넣어야 되는데 제일로 싸구리 차 사면서 안 넣지. 그리고 바닥도 깔끔하던데 이것은 좀 더
그래, 바닥도 이상해.
여기도 타이어고리도 폭 올라왔고,
완전 기본이야, 이거.
완전히 통근차 하려고 딱 음향도 안 해버리고,
한 번씩. 영향도 안 해보.
아무것도 없이 그냥 차만 테레비만 하나 딱 달아놓고.
출발하랍니다.
벌써 가야 돼?
예. 자, 고생하십시오.
예.
예.
한 명만 탔는데 가.
아, 알았어. 그냥 가고.
언제 술 한잔 해?
예, 그래요.
차는 시간 돼서 출발한답니다. 통근차들은 손님 타든 안 타든 시간 되면 가고, 제가 40분 차니까 제 차로 가도 저도 출발 준비를 하겠습니다. 그래도 저래도 40분, 30분, 10분 더 기다려야 돼.
손으로 아무리 닦아도 이 자동 세차기를 한번 넣어버리면은 아주 차가 깔끔합니다. 한 번씩 해줘야 돼. 세차장에 왔습니다. 세차장에 와서 이게 자동 세차기 삐삐 돌아라 돌아라. 오랜만에 세차하네. 오랜만에 자동 세차기. 아, 요새 일도 일이지만 일 나간 날만 비와버리네. 그래서 오늘 마음 먹고 세차장에 왔습니다.
아이고, 깔끔하다. 깔끔해. 이제 차가 이거 다 썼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해 주세요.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